자, 칠 강 일 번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가볼게요. 이 글의 핵심 내용은 뭘까? 창의적인 생각을 떠올리기 위해서는 신체적 움직임이 중요하다. 그치? 그러니까 그냥 책상 위에 주구장창 앉아 있는다고 새로운 생각이 떠오르는 것은 아니래. 창의적인 생각을 떠올리기 위해서는 신체적 움직임 중요하다는 거야. 가볼게요. 어떻게 이런 핵심 내용을 파악했냐? 어, 명확하게 이해되는 한 문장. 그러니까 다 같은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그 중에서도 분명한 한 문장에 나는 집중해서 형광펜을 친 거야. 자, 만약에 너가 막혀 있어. 아이디를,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데, 혹은 심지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것조차 힘들다는 거지. 자, 그러면 빠져나가라는 거야. 글자 그대로. 벗어나라는 거지, 너의 책상으로부터. Go for a walk니까 산책을 나가래. 운동하라는 거야. 괜찮지? 책상에만 있지 말라는 거야. 자, your work니까 너의 일을 다른 곳으로 가져가래. 신체적인 움직임은 자, have been shown to have a positive effect on creative thinking이니까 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야. 창의적인 생각에. 됐죠? 그러니까 신체적 움직임을 하면은 창의적인 생각이 많이 일어난다. 이렇게 읽을 수 있겠네. 이해됐어? 자, 그래서 있잖아. 이렇게. 자, 이 사람은 다음과 같이 주장했어. 유명한 사람이 주장한 거네. 그러면은 주제일 가능성이 높아. 자, 그의 생각은 시작된다는 거야. 흐르기 시작된대. 자, 어떤 순간인데? 내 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한 그 순간에 흐르기 시작한다. 무슨 얘기야? 어, 생각이라는 것은 언제 발전된다는 거야? 움직일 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움직일 때. 됐죠? 끝 다 읽은 거지, 뭐, 사실. 지금 과학자들은 발견했다는 거지. 자, 뭘 발견했는데? 자, 규칙적으로 운동에 참여하는 것, 규칙적으로 운동에 참여하는 것. 예를 들어서 산책을 가거나, 어, 자전거를 타거나, 이러한 신체를 움직이는 규칙적인 운동 활동을 하는 것이 창의적인 사고를 올려준다는 거지. 자, 그래서 자, 유명한 사람인데 인지심리학자를 다음 같은 대학에 있는 자, 발견했어. 이천십삼 년 연구에서. 자, 뭘 발견했냐? 사람들이 주당 네 시간 정도 운동을 하잖아? 그러면 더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더 앉아서 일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있는 사람들보다. 됐죠? 그러니까 신체 운동이, 신체 움직임이 창의적인 사고를 하는데 엄청 도움을 준다는 거지. 자, 뇌 과목 수업, 관찰 실험 중 하나에서 자, 실험이 외부에서 열려졌다는 거야. 그치? 자, 그리고 학생들은 좋아한대, 걷는 것을. 그리고 환경을 변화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거지. 됐죠?
뭐 할 때? 그들이 브레인스토밍 할 때 그럴싸한 해결책을 뭐 하는 동안에, 캠퍼스를 가로질러서 움직이는 동안에 그럴싸한 해결책을 브로 브레인스토밍, 머릿속으로 생각해낼 때 환경의 변화라든지 걷는 거 학생들이 좋아한다는 거야. 됐죠? 자, 그래서 정답은 뭐가 돼? Get up. 일어나서 움직여. 그러면은 너는 창의적인 생각을 떠올리는데 도움을 줄 거야. 정답 일 번으로 가면 돼. 자, 효과적인 감정적 상호작용, 신체 움직임을 통해서. 감정적 상호작용에 관련된 글 아니야. 규칙적으로 운동하라는 거야. 너의 신체적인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 전혀 아니죠? 브레인스토밍을 하는 거. 자, 문제 해결 과정의 일환 전혀 아니야. 인내. 위대한 생각을 떠올리는데 필수적인 조건 얘기하는 거 아니지. 그치? 그래서 정답은 일 번으로 가주면 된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 그치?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으니까. 나처럼 흉내 내면서 독해할 수 있어야 돼. 최대한 강사를 카피하면서 독해해보자.